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입니다. 아, 드디어 뭐 구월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날씨는 좀 덥고요. 덥지만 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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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정리가 됐기 때문에 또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덥죠? 오늘은? 아침에 좀 열이 받아서 그런지 조금 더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뭐 어제 있었던 일부터 잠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어제는 오전에 출근을 해서 바로 저쪽 지방으로 이제 내려갔죠. 지방 내려가가지고 일 좀 하고 뭐 새로 오신 두 분, 어, 인사드리고 그리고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어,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어서 어, 공장분들이랑 이제 친해지는 데는 굉장히 시간이 걸려요. 사십 대, 오십 대 뭐 이런 분들인데 공장분들이랑 친해지기는 시간이 좀 꽤 걸리기 때문에 어, 이야기도 좀 하고 올라왔습니다. 어, 뭐 어제 이제 가장 큰 이슈는 어, 오전 오후 내내 어, 이제 저희 여자 팀장님이죠. 여자 팀장님과 함께 이제 동지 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. 뭐 인간이 동지 의식을 갖게 되는 경우는 뭔가 진짜 큰 적이 생겼을 때, 같은 큰 적이 생겼을 때, 어, 협심해서 싸워 물러, 무너뜨리자. 이때 가장 큰 동지심을 갖게 되는데요. 나는 뭐 그분과 처음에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어, 이렇게 업무를 하다 보면서 아, 그래도 이분 괜찮으신 분이구나를 알게 돼서 어, 지금 이 업무하는 데는 어, 깔끔하게 잘 해결해 가고 있죠. 어, 하면서 이제 뭐 서로에 대한 뭐 아까 서로가 이제 갖고 있는 회사에 대한 불만에 대한 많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뭐 동지의식을 갖고 어, 뭐 갖게 되었고 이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. 뭐 굉장히 좋은 거죠. 제 이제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. 제 편이 있는 거고. 근데 뭐 한순간에 없어질 거라는 건 알고 있어요. 뭐 대학, 예, 대학 때 이제 아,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없어지기도 하는구나라는 것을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한순간에 없어질 거라는 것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어, 뭐, 뭐 이제 그 잠시나마이라도, 잠시나마이라도 내가 있을 수 있을 때, 있을 때, 어, 나에게 힘이 돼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, 어, 지금 회사에서 사장님이 가족들을 이렇게 계속 영입을 해서 가족 회사로 만들어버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
어, 이제 가장 큰 이슈는 그거죠. 어, 지금 능력이 없는 사람이 들어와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에 있다는 거고, 그 포지션에서 어, 공백이 계속 생기면서 어, 업무가 제대로 흘- 업무 프로세스가 제대로 흘러가지 않다고 있, 않고 있다는 점이죠. 이거를 누구보다도 대표가 잘 인지를 하고 있어요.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분은 엘리, 어, 엘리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뭐 열심히 어, 기업가, 창업가 정신을 갖고 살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어요. 얼마나 수, 수 많은 어, 직원들을 관리를 해봤고 관리자 역할로서 일을 했을 거예요. 이 사람이 잘하냐 못하냐 딱 몇 번만 같이 일을 해봐도 알죠. 그렇지만 가족이고 저 본인이 이제 어, 채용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 왈가불가할 게 없는 거죠. 그래서 뭐 거기서 생기는 문제점은 이제 대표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오점이자 뭐 실패로 기록이 될 수도 있겠죠. 네, 그런 부분으로 이제 오전 업무 쭉 다니면서 어, 오늘 어, 이제 동지회죠. 어, 동지의식을 갖게 되었고요. 돌아오면서 뭐 휴게소 한번 들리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퇴근하고 어, 그리고 지금 아 진짜 짜증나는데 뭐랄까요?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어, 다음 주에 이제 주요 거래선 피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한 번도 가질 않았는데 거기에 가게 생겼어요. 그래서 거기에 사용하는 피티도 제가 만들었고 그거를 뭐 발표하는 건 다른 사람이 하겠지만 뭐 저는 그러려니 하면서 이제 뭐 넘겨줄 수 있었는데 제가 가게 생긴 거죠. 일이 이제 계속 늘어나는 거죠. 근데 그만큼 이제 보수는 생기지 않는 거고, 그래서 그 이유가 어이없는 게 어, 다음 다, 다음 주에 어, 단품 원료가 들어오는데 뭐 그걸 자기가 꼭 받아서 바로 해야 된다고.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아요. 뭐 그렇게 급했으면 진작에 조금 얘기를 많이 해서 구비를 해놨으면 하는 부분인데 그 와서야 이제 주문한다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고 지금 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 둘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거의 회사 망하고 있는 지름길이죠. 망하고 있는 지름길로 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뭐 이야기를 할 필요도 없고 어, 해서, 해서 뭐 바뀔 것도 없기 때문에 굳이 이야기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결국에는 그분은 안 가겠다는 거고 뭐 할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할 마음조차 없고 어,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어, 할 생각이 없는 사람한테는 굳이 그런 일을 시킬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구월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었고 어, 이제 마지막 분기죠. 십, 십일, 십이가 시작이 되는데 그때도 조금 어, 회사에서의 성과야 뭐 어쩔 수 없다고 해도 제 나름의 성과를 어, 거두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제 마지막에는 이쪽 어, 거리공원 한 두 바퀴를 돌았고 어, 푹 잘 잠을 잤습니다. 그리고 어, 뭐 오늘 같은 일정, 오늘 일정을 말씀드리면 오전에는 이제 드디어 지금 어, 골 마감하면서 필요했던 서류 업무들 쭉 다 정리를 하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 저쪽에 내룡이장에서 한번 갔다가 뭐 오늘은 좀 빨리 퇴근하는 방향으로 어, 진행하려고 합니다. 뭐 굳이 회사에 있어서 뭐 해놓을 것도 없기 때문에 어, 문제가 되는 것들은 조금 빨리 어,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좀 바빴죠. 뭐 지방 출장 두 번 있었고, 뭐 회식 한 번 있었고, 조금 스트레스가 있긴 했는데 참 재밌게도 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어, 전임자, 어, 전임자, 사장, 팀장 이렇게 세 명이 어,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회사에 대한 뭐 재밌는 어, 에피소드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 조금 어, 업무보다는 이 회사 안에서의 인간관계라든지 프로세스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좀 잘 극복할 수 있었던 한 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뭐, 어, 자기 실패에 대해서, 자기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수긍을 하고 변화시키는, 변화시키는 능력, 그 능력을 꼭 삼십 대에 갖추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destroy 하니까요. 네, 오늘은 어, 조금 빨리 어, 영상을 마무리하고 어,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